자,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의 결론으로 심판과 회복이라는 주제를 요약적으로 제시합니다. 먼저는 하나님께 반역하는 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예루살렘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오십니다. 우리는 그날을 바라보며 항상 깨어 스스로 삼가 조심하고 기도하며 기다려야 합니다. 이사야서의 엔딩은 Happy ending입니다. 열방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신앙 공동체가 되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로 마무리됩니다. 온 세상이 하나님께 모여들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으로 결말 지은 이 이사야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이 오직 여호와를 경배하는 데 초점을 맞추기를 원합니다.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이렇게 Happy ending, 그리고 현재 상황에서 해피 엔딩이 되기를 기도합니다.